자, 지금부터 진도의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밤사이에 진도는 식사를 다 비웠네요. 자, 그러면 또 배고플 테니까 진도에게 식사를 제공해 보겠습니다. 하지만 진도는 틀림없이 나를 기피해서 저쪽으로 숨을 것 같습니다. 진도 역시 저 구석에 숨어버렸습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진도 아직 밥 먹으러 오고 있질 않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진도 등장. 이야, 밥이다. 아, 배고팠는데. 일단 기분 좋게 꼬리를 흔들면서 밥을 먹고 있네요. 어우, 좋습니다. 꼬리를 좌우로 흔드는 것은 개 습성상 기분이 상큼하다라고 배웠습니다. 아, 많이 배고팠을 것 같은데 잘 먹어주네요. 지금 보니 진도의 뒤태가 잡혔네요. 아, 이 녀석 뒤태. 아, 똥꼬. 아, 말을 들었는지 살짝 틀었습니다. 역시 총명한 강아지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부디 진도가 마음의 안정을 빨리 찾기를 바랍니다. 어이? 왜 먹다가 말을까요? 아, 여유군요. 급히 먹지 않겠다. 좋습니다. 거의 다 먹었습니다. 더 없어? 아, 좀 부족한데. 아, 똥을 저쪽에 싸놨군요. 아, 진도. 자식, 곧바로 치워주겠다. 어쭈, 이번엔 오줌이에요. 아, 자식 잘 먹고 또 오줌도. 이야, 시원해. 오, 좋아. 어쭈, 머리를 털어요. 가려웠나봐요. 너 목욕 안 했으니까 많이도 자식 가렵겠지. 빨래에 널어놓은 행주를 어제 물어서 떨어뜨렸습니다. 뭔가의 소일거리를 찾는 거죠. 빨리 장난감을 제공해야 될 것 같습니다.